자, 드디어 유인봉상의 벌을 벌통으로 안착을 시킵니다. 우리 농장주님 올라가셔서 조심해서 해보시죠.
벌님들, 자, 집으로 갑시다.
아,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좋은 멘트.
편안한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천천히 또 떨어지려고 한다. 밑에 통째로. 자, 무겁죠? 요 밑에 거 잠자리채하고 같이 좀 들어 주실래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벌들.
자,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행복한 벌생 되십시오.
<laughs>
야, 여기 탁 때리라고?
그렇지. 잠시만요. 자,
어?
그렇지. 요걸 잠자리채로 놓으시고 됐습니다.
여기 탁 때린다고 되나?
기울여 가지고
우리가?
기울여가 탁 때리세요.
이야, 얘가 이제 탁 때리세요.
세게. 그렇지. 됐어요. 됐어요. 됐어. 됐어. 떼고, 이거 떼고.
나.
풀을 하나 꺾어 가지고 풀로 살살살 하더라고요.
일로.
예.
일로.
야, 들어갑니다. 입주합니다.
일로. 일로.
풀도 그렇게 하면 몽디 같은데요.
아닙니다.
야한테는.
아닙니다.
끄트리로 해야지. 끄트리로. 그건 몽디입니다. 몽디.
이게 아닙니다.
아니, 거기 그건 놔두고 얘를 털어가 요 놓으라고요. 그럼 얘들이 알아서 들어가요.
아하.
예. 그 안에 있는 거, 그거 몽디입니다. 몽디.
이게 아닙니다.
몽디 맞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자, 입주를 해야 될 텐데
요놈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톡톡 때리는 게 낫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세요. 톡톡톡톡. 그렇지. 자, 입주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이 있습니다. 한 마리 죽었습니다.
놔둡시다. 별은 놔두고, 뭐, 별이 아직 나오겠죠. 저녁이 되면 아무래도 활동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들고 한번 찍어 주십시오. 벌한테 물리는 게 겁나는 모양이죠. 얼굴 한번 보입시다. 완전 무장하셨네.
겁납니다. 겁납니다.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어휴.